자, 은솔아, 출발할까? 어, 다리에 힘 주고 A자 만들어줘야 돼. 자, 출발. 천천히, 천천히 와도 돼. 자, 오면서 뒤에를 넓혀야겠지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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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어, 이거 빨라진다 또. 자, 이거 봐. 빨라지게, 빨라지지. A자 크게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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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더 크게. 자, 브레이크. 어이구. 은솔아, 해맑다. <laughs> 해말고. <laughs> 자, 우리가 A자를 잡아야 되는데 더 크게 잡아줘야 돼. 자, 나중에 혼자 타려면은 A자 크게 잡고 뒤가 좁아지지 않도록 해줘야 돼. 자, 간다. 천천히. 자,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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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크게. 뒤가, 봐봐. 뒤가 너무 좁지? 더 넓혀봐요. A자, 더 크게, 더 크게, 더, 더, 더. 자, 뭐. 자, 왼쪽 발도. 좋아. 자, 간다. 그대로 가는 거야. 자, 브레이크 잡으면서 계속 앞에 봐봐. 어. 네. 어, A자. A자 크게 더. 자, 선생님 봐봐. 재밌어요? 재밌나요? 은솔님? 재밌어요? 다음에 또 타러 올 거예요? 아, 지금 내려가면서 얘기하고 있다, 그지? 자, A자 크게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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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더 크게. 자, 혼자 탄다 생각해. 자, 간다. 자, A자. 자, 앞에가 십일자가 됐네. 어, A자. 자, 브레이크. 자, 은솔아. 오늘 선생님하고 탔는데, 우리가 다리, 다리에 힘이 없어가지고 많이 못 탔다, 그지? 혼자서. 나중에 다음에 또 오면은 또 연습할 거야? 봐봐. 다음에 와서 또 탈 거예요? 네, 그러면은 선생님 보고 마지막으로 손 한번 흔들어줘. 자, 다음에 보자. 안녕. 손, 손 흔들어줘. 안녕. 은솔아, 손, 손 흔들어줘. <laughs> 좋아, 끈다, 이제.